네, 요지 문제고요. 요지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과 끝부터 보고 푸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처음과 끝을 보고 풀어본 다음에 안 읽은 가운데 부분을 보고 푸는 거죠. 자, 시작할게요. Our emotions are thought to exist. 우리의 감정들이 존재한다고 생각된다. Be thought to 동사 원형하면요. 뭐뭐라고 생각되다, 여겨지다. 이렇게 관용어구로 보시면 편합니다. 여겨지다. 예. Because 왜냐하면 그 감정들이 그것들이 우리의 생존에 기여하기 때문이죠. 종으로서, 여기는 as는 뭐뭐로서. Fear has helped us. 두려움이 우리를 도왔어요. 위험을 피하도록요. Expressing anger helps us. 여기 있는 expressing의 ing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동명사네요. 분노를 표현하는 게 우리를 도와줬는데 scare off threats. Scare off는 뭐뭇을 털어내다. 그러니까 없애버리다, 쫓아내다 이런 뜻이죠. 위협을 없애버리게 하는 걸 도와줬고요. 그리고 expressing positive emotions helps us bond with others. Bond with는 누구누구와 유대감을 가지다, 연합하다 이런 뜻이죠. 역시 이 ing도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는 동명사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연합하는 걸 도와주죠. 자, 여기 내용을 보면 뭡니까? 여기서는요, 결국 우리 감정이 존재하는데 우리의 생존에 기여를 하게 했기 때문에 존재한다. 이 내용을 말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안고 이제 뒤로 가는 겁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감정이 우리의 생존에 기여하는구나. 이 내용을 안고 가는 거예요. 자, regardless of부터 봅니다. 여러분, regardless of라고 하는 전치사 구로 시작하죠. 근데 조금 길어 보이네요. 그러면요, 제가 스킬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전치사 구가 좀 길어요. 그러면 콤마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까지가 regardless of가 이끄는 겁니다. 자, 이제 해석. Regardless of는 뭐뭐과 상관없이죠.
The specific은 특정한, 그러니까 특정한 방식들에 상관없이 그 방식들은 in which 이하가 지금 꾸며주네요. Activate는 활성화하다, 작동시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특정한 방식에 상관없이 the specific emotions, 그 특정 감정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특정 감정들은요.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네요. Are thought to exist. 아, 감정이 존재한다네요. 왜냐하면 그것들이 우리를 종으로서 survive는 뭐뭐로부터 살아남다죠. 뭐뭐로부터 살아남다. 그 도전을 넘어서 살아남도록 도와줬대요. 우리의 환경에서 오래전에요. 여러분, 여기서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읽은 요 문장 있죠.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어디하고 똑같아요? 이거 노란색으로 하시면 보이실라나? 이 위에 있는 문장하고 똑같잖아요. 아, 이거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과 끝이 똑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이 우리 인류가 생존하는 걸 도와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봅니다. If they had not helped us, 만약 그것들이, 그러니까 감정들이 우리를 돕지 않았다면, 적응하고 살아남는 걸 돕지 않았다면 they would not have evolved with us. 그것들은 우리와 함께 진화하지 않았을 것이다. Evolve는 진화하다. 자, 지금 여기도 앞과 똑같은 얘기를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여기 끝 문장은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요. 여기 표시하는 것만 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여서 if 나오고 had pp 나오죠. 그리고 would have pp 나옵니다. 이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 이 정도로 하고 문제풀이로 갑니다. 지금 우리는 경험이 인류의 생존에 도움이 됐다. 이걸 봐야 돼요. 그러면 1번 보시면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과거, 현재, 감정 이거 아니죠. 2번 문명의 발달에 따라 인간의 감정은 다양화되어 왔다. 문명의 발달, 감정 다양 아니고요. 3번 감정은 이건 맞네요. 감정, 인간 생존 도왔다. 3번 맞고 4번은 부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감정보다 더 오래 기억된다. 아니죠. 부정, 긍정 이거 아니죠. 기억도 아니고. 5번은요. 두려움의 원인 파악, 두려움 원인, 두려움 없앤다. 아니죠.
답은 3번입니다. 그럼 이렇게 일단 한번 풀어보고 이제 나머지 부분을 보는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From an evolutionary perspective. 진화의 관점에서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인데요. 요 that절이 아, 여러분 이거 대시해야 돼요. 잠깐 요거 지워야 되겠다. 노란색 지우고 요 that절 이렇게 되고 여기는 삽입이 된 거죠. 여기에 when they are triggered가 생략이 됐습니다. Trigger는 촉발시키다라는 뜻이죠. 감정이 일으켜졌을 때, 촉발됐을 때 우리의 많은 활동들을 지시하는 일종의 프로그램이래요. 그리고 여기 사례가 나오는데 이 가로하고 나와 있는 건 예시이기 때문에 지워도 상관없죠. 그래도 해석을 하면요. Attention은 주의, perception 인식, memory 기억, movement 이동, 동작, expressions 표현 등등의 많은 활동들을 지시하는 일종의 프로그램이래요. 예를 들면 여러분 여기 예는요. 이 사례는 앞에 있는 내용을 더 자세히 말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 앞에 있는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 for example은 사실 읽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다 지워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내용과 똑같은 내용을 얘기하니까. 그래도 우리는 당연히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해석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려움은 우리를 더욱 주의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narrows our perceptual focus to threatening stimuli. 우리의 인식의 초점을 위협하는 자극으로 좁혀주고요. 그리고 will cause us either. 여러분 이거 either요. either라고도 발음하는데 either가 나오면 or하고 연결해서 보세요. Either A or B 하면 A, B 둘 중 하나, A, B 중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상황에 직면하거나 fight 싸우거나 또는 그것을 피하게 한다. Flight는 도망이죠. 도망하게 할 것이고요. 그리고 감정은 and may cause us to remember experience more acutely. Acutely. Acutely는 예민하게, 섬세하게라는 뜻입니다. 어떤 경험을 더 예민하게 기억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So that 이거 가로가 있으니까 이거 사실 무시해도 되죠. 그래도 해석하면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니까 우리가 미래의 위협을 피할 수 있도록. 뭐 여기서 가운데서 말한 건 뭡니까? 감정이 우리의 생존에 기여한 거를 구체적으로 얘기하네요. 결국 처음과 끝에 나와 있는 것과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답은 3번입니다. 네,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애쓰셨어요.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